요즘 전세 가격은 칠에서 구월 워낙 높아서 임대인이 전세가를 못 내리는 상황이고, 신규 임차인들은 어쩔 수 없이 계약해야 되는 상황인데, 자, 싸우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거 가지고 조금 뭔가 <laughs> 있었던 것 같죠? 그래서 신규 임차인들도 어쩔 수 없이 계약해야 되는 상황인데 어떻게 전세 가격이 내리나. 이거는요, 이거는 굉장히 단편적인 생각입니다. 왜냐면은 그러면은 이 년 전 사억 주던 걸 삼억으로 못 내리는데 사 년 전 삼억 받던 것을 이 년 전에 사억으로 올린 거는 어떻게 했냐. 이거는 너무 임차인 쪽만 생각했어요. 사람은 쌍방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가 비싸고 뭐가 싸고 이거는요, 양쪽에 다 여력이 되고 합리적으로 어느 정도 돼서 그런 거지. 예를 들어서 왜 이천이십, 그래 이천이십이 년 갑시다. 왜 이천이십 년보다 전세가가 폭등을 했었냐. 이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요, 이 부분에 대해서 다들 임대차 삼 법 때문이라고 하죠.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당신은 언론의 가스라이팅에 또 당하신 겁니다. 왜냐면은 그랬으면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도 또 전세 대란이 났어야 된다. 근데 안 났죠. 오히려 역전세 대란이 났죠. 왜 그러냐? 왜 저렇게 올라갈 수 있었느냐? 라고 하는, 왜 저렇게 올라갈 수 있었냐면요, 금리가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근데 전세 자금 대출에 뭐 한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하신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요, 예를 들어서 금리가 단순 계산으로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떨어졌다. 근데 나는 한 달에 전세 자금 대출은 이자만 내는 거니까 이자를 한 오십만 원을 낼 수 있었어요. 이 퍼센트가 오십만 원이면은 이억 오천이죠. 그래서 이 퍼센트일 때는 오십만 원 이자 내면은 이억 오천을 빌릴 수가 있었는데 영 점 오 퍼센트로 떨어지면서 똑같은 오십만 원이면은 얼마까지 빌릴 수가 있어요? 저기까지 나오진 않는다고 하더라도 십억까지 가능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가가 폭등을 했지. 근데 반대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왜 떨어진 거예요? 이게 반대로 돌아가니까. 그러니까 신규 임차인들도 어쩔 수 없이 계약해야 되는 게 아니라요, 어쩔 수 없이 계약을 못하게 돼요. 전세가가 올라갔는데 그 사람들이 전세가를 안 떨어뜨린다? 집주인들이 전세가를 안 떨어뜨린다? 그럼 계약을 못하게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생각해서, 원래 그렇진 않지만 강남에 만세대가 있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강남에 전세가가 만세대가 한 십억 정도 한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아까 이야기했지만 이 퍼센트에서 영 점 오 퍼센트로 내린 건요, 만세대가 십억 정도 했다는 소리는 십억 정도 낼 수 있는 사람들이 한 만 명 정도 돼가지고 이 정도로 타협이 됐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아, 십억 낼 수 있는 사람이 막 이만 세대로 늘어나요. 그러니까 만 세대까지 다시 줄이기 위해서 한 십억 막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이십억. 그럼 이십억 낼 수 있는 사람이 만 세대니까 거기에 맞춰진 거고. 근데 이게 반대로 돌아갔어요. 그러면은 여기 이십억 내던 사람이요, 만 세대였는데 가능한 사람이 오천 세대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당연히 오천 세대의 공실이 남아요.
요 오천 세대는 어쩔 수 없이 계약을 한, 못 하는 상황이 아니라요. 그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재계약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오천 세대를 공실로 놓으면 공실로 놔야 되는데, 우리나라 갭투기를 하는 사람들 중에 태반은요, 자기 돈으로 사지 않았습니다. 내 돈으로 십억짜리 집을 산 다음에 팔억짜리 전세를 놓고서 그 팔억을 예금으로 넣어놓은 게 아니라 이억을 가지고 팔억의 대출, 팔억의 전세 자금이라는 대출을 받아서 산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얼마까지 내줄 수가 있느냐? 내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낮추는 거예요. 근데 이 중에서 여러 개 되는 사람도 있죠. 아까 말씀하셨듯이 사억 주던 사람이 삼억으로 못 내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오천 세대 중에서 한 이천 세대, 삼천 세대는 그렇다고 칩시다. 그리고 한 이 중에서 천 세대 정도는 사억이 아니라 삼억 오천까지는 내려서 내 돈 오천만 원까지는 어떻게든 마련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 오백 세대는 삼억까지 내리는 것도 가능해요. 그리고 한 오백 세대는 아, 괜춘. 얼마 내리는 나는 이거 나머지 전세금 충분히 가지고 있어. 그러면 이 사람들은 시장에 영향을 거의 안 주고, 요 삼천 세대가 버티더라도 천오백 세대가 내려버리면은 이 사람들도 어쩔 수 없이 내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옆 단지에서 신축 아파트가 갑자기 들어와요. 또. 근데 거기에 수요가 안 맞춰져요. 우리 단지의 전세가는 십억이었는데 안 맞춰지니까 거기는 전세가가 한 육억까지 내렸어요. 그럼 여기 있던 사람들이 글로 빠져나가죠. 공실이 나요? 그럼 이 공실 난 거는 어떻게 메꿀 거예요? 근데 제가 이 부분에서 굉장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굉장히 잘못된 상황이에요. 왜? 이게 임대인, 임차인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되지만요, 실질적으로는 임대인, 임차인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사람은 채무자고 이 사람은 채권자고요. 전세 계약이라는 거 이 년 계약했다고 쳐봅시다. 이 이 년 전세 계약서는요, 돈을 빌려주고 대신에 권리를 빌려오는 것, 이거였잖아요. 그러면 계약이 끝났으면 계약 끝난 대로 이행을 해야죠. 근데 채권자 쪽에서는 권리를 돌려줄 테니까 내 돈을 돌려달라고 했는데 채무자가 내가 돈이 없으니까 안 되겠다. 계약서가 그렇게 작성이 되어 있고 계약은 법적으로 정해진 것인데 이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사실. 그렇잖아요. 근데 다만 우리나라에서 그게 굉장히 횡행했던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 그래도 되니까. 안 돌려줘도 되니까. 그런 상황이었어요. 여태까지 안 돌려줘도 되는 거였죠. 그런데 문제는 안 돌려주고 뻐기면 되지. 어쩔 건데. 다음 세입자 들어오고 받아가는 게 제일 좋지. 이거였는데 임차권 등기도 괜찮아요. 임차권 등기도 저, 적당히 무시하다가 나중에 한참 시간 끌고 돌려주면 돼. 근데 여기서 문제가 가장 먼저 터졌던 거는 허그의 전세 보증보험이죠.
요걸 가지고요, 요걸 없애기 위해서 이게 전세 사기 창구가 됐다 라고 하면서 보증보험 자체가 잘못됐다고 언론에서 몰아붙이는데, 언론에서 그런 짓 잘해요. 근데 전세 사기 창구가 된 건 맞고 보증보험을 허술하게 운영하고 잘못 운영한 게 맞아요. 하지만 보증보험은 필요한 거였죠. 그리고 이 보증보험으로 인해서 생겨나게 된 게, 그러면서 이제 전세 사기 터지고, 그러면서 전세 사기 터진 거 미워 죽겠을 거예요. 사실 빌라에서 전세 사기 터지는 것들은요, 세입자들도 세입자들이지만 그 아파트 갭투기한 사람들이 빌라 전세 사기에 대해서 더 나쁜 여론을 냈었어야 돼요. 지들이 같이 투기하니까 동지라고 생각했겠지만요, 엑스맨이죠, 엑스맨. 왜? 빌라에서 전세 사기가 터졌다. 그러면은 어 전세가 위험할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사람들이 알아보죠. 그러면서 아, 임차권 등기 명령이라는 게 있구나. 이 임차권 등기 명령은 대항력을 유지를 시켜주는 거구나. 내가 전입신고랑 확정일자를 찍어서 선순위 대항력을 갖췄는데 이 대항력이 내가 못 받고 다른 데로 이사를 가면은 대항력을 쓰지를 못하는 거고, 근데 내가 이사를 가지 않으면은 내가 그 권리를 돌려주지 않았으니까 내 돈을 돌려달라고 못하겠는 거고, 그러니까 아, 그러기 위해서는 임차권 등기 명령이 필요하구나. 아, 임차권 등기 명령 다음에는 내용증명을 보내는 게 필요하구나. 내용증명이 안 돼, 해서 안 되면은 결국에는 경매를 넘기는 게 필요하구나. 이런 것들이 사람들이 인식에 들어가기 시작한 거예요. 관심을 가지고 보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아파트 전세가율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도 영향을 받게 된 거고, 여기에 이런 경매 문제가 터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정부에서 대출을 풀었죠. 대출을 왜 풀었어요? 전세가가 떨어져야 되는데 전세가를 떨어지는 부분만큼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사억 주던 거를 삼억으로 못 돌려줘요. 근데 정부에서 일억을 대출해줄 수 있게 해준다. 왜냐면 나는 오천만 원밖에 대출이 안 나오는데 디에스알에 걸려서. 근데 정부에서 아, 일억 대출할 수 있게 해줄게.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대신에 디티아이 육십 퍼센트로 해줄게. 그러면은 내줄 수 있는 수요들이 더 늘어나죠. 이거는 전세가는 더 떨어뜨릴 요인이 되는 거죠. 물론 매매가는 더 안 떨어뜨릴 요인이 되겠지만. 그런 상황이라서요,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수요와 공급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계속 많은 언론들이, 그 다음에 그 유튜버들, 그 다음에 전문가들이 그런 이야기 했죠. 공급 부족이니까 집값 계속 오른다. 서울은 공급 부족이니까 집값 계속 오른다. 이런 이야기 하면서 신축 공급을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 중에서 신축 입주는 문재인 정부가 가장 많았습니다. 서울에. 근데 계속 이야기를 하죠. 수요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수요는 제대로 계산하지 않고 가수요들을 다 포함시켜서 이야기를 했는데, 똑같이 생각을 해봅시다. 수요 공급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세 수요가 그만큼 빠져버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공급이 과잉이 되기 때문에 그들 중에서는 가격을 내릴 수밖에 없는 거다. 이거는 당연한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자영업을 생각을 해보세요. 예전에 국밥, 뜨끈하고 든든한 국밥, 그 국밥충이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막 밈 퍼졌을 때 보면은 그때 국밥 오천 원이었어요. 몇 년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만 원 나오는 데도 많죠.
그러면은 내가 도저히 안 돼서 오천 원에서 만 원이에요. 이거는 사장님 사, 사정이죠. 사장님 사정인데 반대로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 어때요? 오천 원짜리가 만 원이 됐는데 내 월급은 두 배로 오르지 않았어. 그러니까 국밥을 하루에 한 번씩 사 먹던 거를 이틀에 한 번씩밖에 못 사 먹게 되는 거고, 삼 일에 한 번씩 사 먹게 되는 거고. 그러면 반대로 그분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내가 수익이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가격을 올렸지만, 그렇지만 내가 버는 수익은 오히려 줄어들죠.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자영업자 수익, 요거 제가 아까 말씀드리기도 했었는데, 자영업자 지금 월평균 소득이 백육십만 원이래요. 백육십만 원이면 어느 정도 수준이에요? 일하는 시간 보면은 최저임금도 훨씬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자영업자 수익이 왜 저렇게 줄었겠어요? 인플레이션이 심하니까 가격은 올렸는데 가격이 올라가니까 그만큼 수요가 안 떨어지니까 수익이 주는 거지. 이거는 자본주의 경제에서 모든 시장이 다 똑같습니다. 모든 시장이 다 똑같고 전세 입자와 임대인의 입장도 마찬가지예요. 임대인은 더 받고 싶죠. 더 받고 싶고 내가 상황이 안 되고 금리가 더 올라갔으니까 더 빠듯해져서 더 높은 전세를 받고 싶어요. 근데 반대로 세입자 입장도 생각을 해봐야죠. 세입자 입장에서는 더 높은 전세를 주고 싶어도 도저히 줄 수가 없는 상황인 거고, 그 상황에서 수요가 쫙 빠져버렸을 때는 난 옆 사람이랑 경쟁을 해야 돼요. 옆에 갭투기 집주인이랑. 근데 우리나라는 다주택자가 유독 많죠. 어느 정도로 많냐면은 세계에서 가장 많을 겁니다. 세계적으로 막 이렇게 주택 임대사업은요, 보통 기업에서 하지 우리나라처럼 개인이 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전세 제도라는 것을 이용해서 집주인들이 그걸 이용해서 개인이 많이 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난 십오 년간 공급된 아파트 주택을 보면은 절반은 다주택자가 가져가고 절반은 일 주택자가 가져갔다 할 정도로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생각을 해보시면은 내 경쟁자도 굉장히 많아질 테고, 그리고 나는 그럴 수 있겠지만 내 옆 사람은 조금 더 여유가 될 수도 있고 조금 더 깎아줄 여유가 되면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이야기 있어요. 친구 둘이 가다가 곰을 만났어. 그러니까 친구 한 명이 막 신발끈을 묶고 있더래요. 그러니까 옆에 친구가 물어보죠. 야, 니가 아무리 신발끈 묶고 뛰더라도 곰보다 빨리 뛰지 못해. 포기해. 그러니까 그 친구가 뭐라고 하느냐. 야, 곰보다 빨리 뛸 필요 없어. 너보다만 빨리 뛰면 돼. 이거거든. 옆에 사람보다 빨리 탈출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만 보시면은 매매든 전세든 답이 나온다. 지금은 옆에 사람만 이기면 되는 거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경쟁자가 점점 더 많아지면은 뒤처진 사람들부터 떨어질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